음. 미리 말씀드리면 이 맛은 뭐냐면 집에서 하면 이 맛이 안 나는 맛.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오늘 제가 가는 곳은 딱 그냥 간판 보는 순간 바로 입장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밥이지, 이런 느낌의 감성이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예전에 일하면서 지나가면서 참 많이 갔던 곳인데 생각나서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꼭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은 미남 미녀가 걱정은 Let's go! 여기는 그냥 완전 촌입니다. 촌. 국도 많이 타시는 분들은 많이 지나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인분 주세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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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있다.
김치랑 삼겹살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거든. 특히 구운 김치, 묵은지 제일 맛있거든. 근데 여기는 가격이 원래 만 원이었는데 만 이천 원으로 올랐네. 일 인분에 이백 그램이에요. 그리고 공깃밥이 이천 원입니다. 이게 좀 특이하죠. 보통 천 원인데 여기는 이천 원이에요. 분명히 더 싸고 괜찮고 그런 곳은 어디든 존재합니다. 그냥 아, 저런 데도 있네, 이런 감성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와, 맛있겠다. 고기도 고기지만 나는 이 묵은지 구운 게 최고 좋아. 제일 좋아. 공깃밥을 추가하면 반찬이 세 가지하고 국이 나와요. 마늘쫑 멸치볶음, 그 다음에 깍두기, 아, 오이네, 오이김치네, 그 다음에 부추김치, 반찬 세 가지하고 시래기국 이렇게 나옵니다. 와, 냄새 진짜 박살난다. 죽인다. 요렇게 살짝 타야 돼. 음. 고기하고 김치만 먹으면 안 돼. 무조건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그리고 이 호일 같은 경우는 식용 호일이 나옵니다, 요즘은. 그렇기 때문에 구워도 괜찮은 호일이 있으니까 뭐 호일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흰 쌀밥에 탁 고기 바로 구워가 김치랑 이거 말할 게 있나?
이게 길어지면은
아니, 해가 해결될 게
음. 미리 말씀드리면 이 맛은 뭐냐면 집에서 하면 이 맛이 안 나는 맛.
뭐 없는 그 뭐 할 건데 그거.
바짝 익혀야 돼. 바짝. 살짝 탄 맛까지는 아니더라도 구운 향이 싹 나게.
대창이 나오려면 그나마 대창이 나가야지 이 사람은.
음.
지금 와서 어디가
고기하고 세팅을 딱 해놓고 마늘 하고 고추 쌈장 딱 찍어서.
이래서 사람이라.
<laughs>
이제는 비싸게 받으면
지금은 그냥 그, 그 일 년치 최저 없어.
음. 누룽지 된 삼겹살하고 묵은지.
안 되는 것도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이 정도는 그렇지만 그런 아무거나 끼가라도 나도 하고 먹고 싶으면 뭐라도 해야 되는데 왜.
음. 바삭바삭.
그, 내, 이, 내한테 받을 돈, 뭐 해놔놓으면 니, 이래서 저래서 그러면 니 오천만 원 받아가,
진짜 어릴 때 먹던 맛. 음. 앨범 있잖아. 요즘 앨범, 가족 앨범 같은 거 잘 안 꺼내보잖아요. 그냥 가족 앨범을 꺼내볼 것 같은 그런 감성이 있는 그런 맛입니다.
내가 한 상당히 뭐 대박이다.
투박해요.
이제 진우 하는 이야기가 아빠 나 도라지 잡아간다. 그래서 씨발 사람 같이 있는 곳이 있어.
구운 김치 살짝 탔어.
모양새 나버리는 소라지가.
계속 주워 먹고 싶은 느낌. 이게 묵은지랑 같이 구워 놓으니까 전혀 기름지거나 해서 막 아우 느끼해 못 먹겠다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그래 지는 저도 뭐 아들한테 못난 모습 보일까 싶고 뭐 해가지고 지도 못 살으라고 그래 줬다.
음, 이제 밥 볶아야지.
아니 그래 씨발 깎아 지산 일대 사는 사람은
더해 더해 말 조금 맛있어요. 그
어, 김치 다 했마 닦겠나?
이제 마지막 피날레인데 이게 은박지라서 뚫어지거든. 살살살살 달래면서 하셔야 됩니다. 어우, 참기름도 조금.
너무 많이만 느끼해야 돼.
네, 열기로. 잠시 대기. 와, 끝났다. 밥을 볶아주진 않습니다. 별도로 자기가 해야 돼요. 그리고 밥을 볶는 게 아니라 비빈다 개념.
움직이는 게 있고 쭉 가는 게 있잖아 왜? 저 저런 식으로.
그 마늘쫑 소스도 같이 굽혔거든요. 이 향이 너무 좋아.
뭐, 뭔 생각을 해야 되나?
이거 이거. 음. 와, 이거 마늘쫑 넣으니까 진짜 맛있네.
아야, 네, 그거는 이제 이제 그거 하지. 임마가 이것도 카톡 하고 원수했는데 뭐 나도 정을 하려고 이렇게 제가
다 니하고 지낼라 카네 여행하면서.
묵은지는 좀 덜 굽혔는데 그 시큼한 맛이 좀 더 살아있으니까 더 맛있다.
대파도 조금 사고.
음. 마늘쫑 멸치볶음 저게 고소한 맛도 있으면서 간장 소스가 있으니까 밥 비벼 먹기 딱이야.
그 작년에 우리 대파 굽은 것도 만들었잖아.
그러면서 거기 볶을 때 들어간 기름도 살짝 있잖아요.
기억나나?
완벽하네.
라면 끓일 때 먹지 사람.
와.
참, 뭐, 뭐, 뭐 집착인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뭐, 먹는 거에 대한 열정은 참 부럽다.
와, 부추김치 올려서 먹어도 맛있겠다.
제대로.
음, 제대로.
혼자 진짜 먹고 살 때라고 챙기고 차라리 돈 주고 사 먹는 거거든.
그러면.
음. 그럼 얼마지? 이만 사천 원에 이만 팔천 원이네. 잘 먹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배불러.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뭐 아주 특별한 스페셜 맛이냐, 없는 맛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이런 감성 그냥 느끼고 싶다. 드라이브 겸 쓱 오셨다가 드시고 가실 만한 그런 집입니다. 저는 또 내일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구홍대사 심뽕이었습니다. 안녕.